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겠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일하고, 교회에서 봉사도 하고, 가족들과 행복하고 멋지게 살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가겠다고 하면서 정말로 그분의 십자가를 지고 살고 계신가요? 예수님을 따라 산다는 것은 그분이 지신 십자가를 나도 똑같이 지고 가는 것입니다. 지금 하던 것을 잠시 내려놓고 예수님이 가신 길을 다시 돌이켜 가야 합니다. 내 삶에서 잃어버린 십자가, 우린 그 십자가를 다시 찾아야 합니다. 사순절.